안녕하세요. 조, 견적 짜주는 남자 조군입니다. 어, 제가 카카오톡 만들었습니다. 카카오톡 어플에서 위쪽에 돋보기 클릭하고 조군의 낭만공장 꼭 친구 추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도 좀 부탁할게요. 구독 좀 부탁할게요. 자, 오늘 해드릴 분은 주신팍님이세요. 구입하려는 가격대는 사백만 원 정도. 어, 그리고 윈도우 모니터는 구입 안 하시고요. 에스에스디, 그리고 검정 케이스에 흰색 감성을 넣고 싶다. 그리고 뭐 인터넷 방송, 고사양 게임, 명상 및 편집 뭐 이것저것 다 하시니까 에이엠디 라이젠 천팔백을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성능도 좋지만 깔맞춤하고 디자인이 많이 이뻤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영상에서 일단 집어넣는 부분에서 시간들을 많이 잡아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그 먼저 골라놓은 상태로 그 작업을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영상 녹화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부터 해서 이제 최대한 빠르고 쉽게 그런 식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씨피유는 원하셨던 에이엠디 라이젠 천팔백 엑스예요. 어, 팔 코어 십육 스레드를 가진 어마어마한 놈입니다. 어마어마한 놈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육십칠만 원이죠. 와, 엄청 비싸죠. 이거 인텔에서 팔 코어 십육 스레드 하려면은 백만 원 돈 줘야 돼요. 백만 원, 백이십만 원 돈 줘야 되는데 진짜 반값에 들어가는 거죠. 뭐 엄밀히 따지면은 반값은 아니긴 한데, 어, 굉장히 싼 가격이 맞는 거는 해요. 음, 제품 자체는 굉장히 깔끔한 제품이고요. 어, 잠깐만요. 동작 속도는 삼 점 육, 터보 코어는 사 점 영, 거의 이제 영 점 사 정도는 국민 오버라고 하는데 영 점 삼, 영 점 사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부분이고, 지금 구성되는 시스템 자체는 어, 오버클럭을 하신다고 하셔도 영 점 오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 라디에이터가 삼 구짜리니까요. 뭐 일단은 이렇게 천팔백 엑스로 진행이 됐고요. 메인보드는 뭐 로그스트릭스, 로그스트릭스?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이거였어요. 이거 이거 아, 크로스헤어. 그래. 크로, 에이수스 크로스헤어 이것도 괜찮았었는데 그 이쪽 부분에 RGB가 빨간색이 갑자기 뜬금포로 들어가는 부분이 좀 있어서 뭐 RGB를 건드릴 수 있다라고는 하는데, 음, RGB를 건드릴 수 있어요? 흰색으로?
건들 수 있습니까? 나 없는 줄 알았어. 없는 줄 알고 타이치를 골랐는데요. RGB 보니까 RGB 어, 되네요. 이쪽 부분을 검정색으로 돌릴 수 있나 봐요. 아, 하얀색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러니까 왜 이 색깔 중에 화이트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러면은 이걸로 가겠습니다. 나는 없는 줄 알고 일부러 타이치를 들어갔죠. 타이치를 들어갔는데 이것도 알지비는 다 가능하잖아요. 근데 전체적인 색감도 하얀색이 들어가서 어, 타이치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하고 이제 엘이디가 들어간다면 또 얘기는 달라지니까 crosshair 쪽으로 갈게요. 자, 그 메인보드는 Z, 아니 엑스 삼칠공의 에이엠디 전용 보드, 탄탄하게 잘 구성되어 있는 전원부랑 이쪽 부분 오버클럭을 하더라도 최대한 잘 버텨줄 수 있는 아주 고가입니다. 삼십칠만 원이면 엄청 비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은 무거운 그래픽카드도 잘 받쳐줄 수 있는 부분, 여러가지 부분들이 체크되어 있는 부분들이고요. 깔끔하게 이쪽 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이쪽 보면은 어마어마해요. 어, 아무래도 고가의 제품이고 에이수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거의 이제 고사양 제품군의 브랜드로 많이 알려져 있다 보니까요. 에이수스는 믿고 가는 그런 브랜드죠. 자, 그리고 메인보드는, 아, 메모리는요, 게일의, 어, 게일의 화이트 메모리에요. 화이트 메모리. 알지비로 안 갔어요. 일부러 화이트입니다. 화이트에 화이트로 갑니다. 화이트 방열판에 화이트 엘이디로 진짜 화이트 화이트하게 갑니다. 자, 그리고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이 됐고요. 갤럭시 천팔십 Ti 왕자의 귀환이죠. 요즘은 뭐 조탁, 조, 조텍 것도 많이 쓰긴 하는데, 어, RGB 느낌으로 가는 게 아니고 화이트 안쪽에 거를 다 채울 느낌이기 때문에 backplate부터 시작해가지고 커버, 그리고 이쪽 부분도 하얀색으로 다 바꿀 수 있습니다. 다 하얀색으로 바꿔서 진행하고, 안쪽에는 이런 뭐냐 그 아크릴 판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자, 어디 보자. 어디 음. 자, 이거 보면은 되게 무거워요. 무거운 부분은 아크릴 지지대까지 이제 구입을 하나마나 막 그랬는데, 이 제품은 아크릴 지지대까지 다 같이, 같이 나오는 제품이고, 그게 아니라면 뭐 지지대 하나 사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천팔십 Ti HoF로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호로모 프레임인데 그냥 호프라고들 많이 해요. 이걸로 들어갔고요. 에스에스디는 카드를 따로 구성을 안 하셔서요. 구육공 에보 오백이십, 오백 기가, 오백 기가로 구성이 됐고요. 엔브이엠이 방식이고, 채, 그러니까 에스에스디 기본 형태의 읽기 쓰기보다 최대 일곱 배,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적게는 세 배 정도 차이가 나는 엄청난 고사양의 메인, 그 에스에스디예요. 그래서 이 제품을 많이들 가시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이거 푸-, 솔직히 부팅 속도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도 엔브이엠이 방식을 가시면은 굉장히 음, 뭐라고 해야 되나, 만족하시고 흡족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백 기가로 총 구성돼서 에스에스디를 들어갔고요. 그리고 파워는 칠백오십 파워, 여기 이제 하얀색 엘이디 들어오고요. 이쪽 부분 들어가는 선은 펜텍 걸로 화이트 케이블로 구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총 칠백오십 와트로 진행이 될 수 있는 아주 탄탄하고 좋은 파워의 명가 슈퍼플라워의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그 아프리카에 컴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분 거를 저도 구경을 많이 하는데, 워낙 그런 거 만든 그거 보는 걸 좋아하니까 양컴님 것도 많이 보고 이것저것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얼마 전에 이 케이스를, 오늘이죠, 오늘. 음, 이 케이스로 작업을 하시고 계신 거예요. 근데 너무 이쁜 거야. 진짜 이 케이스로 작업을 하고 계셨는데 깔끔하고 이쁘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케이스는 검정색, 내부는 하얀색으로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검정색 케이스로 들어갈 겁니다. 삼공삼 블랙. 이 제품 흰색인데 이 흰색이 엄청 이쁘더라고요. 정말로 이뻤어요. 근데 검정색으로 들어갈 거고요. 제품은 어떻게 구성이 될 거냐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세 개, 여기에 쿨러가 세 개가 들어가고요. 아래에 쿨러가 또 세 개가 들어가고 뒤쪽에 쿨러가 하나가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지금 A, 메인, 메인보드랑 그래픽카드랑 다 집어넣은 상태에서 여기에 삼 열 라디에이터 쿨러를 세 개를 해가지고 진짜 화이트 화이트 진짜 이쁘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건데 이쪽에 하, 헤일로로 doubling fan이 아니고 그냥 일반 헤일로로 들어갔어요. 일반 헤일로로 백이십 밀리미터 일반 헤일로 화이트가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아래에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수냉 쿨러로 작업이 되고 뒤쪽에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해봐봐요. 얼마나 깔끔하고 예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옆면은 강화 아크릴이잖아요. 이쪽이 이제 열고 닫기가 굉장히 편한데 이쪽 부분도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쁘더라고요. 이제 이쪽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에 들어가고 깔끔하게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음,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전면부부터 이쁘고 옆면부 예쁘고 진짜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갔고, 이게 싫으시다면 엘 천도 괜찮아요. 엘 천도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이거를 추천드릴게요. 엘 천 보여드릴게요. 엘 천이 뭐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엘 천에 쓰리알 거에 엘 천 강화유리라고 있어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생긴 거고요. 저거보다는 저게, 저게 생긴 게 한 이 정도만 하다면은 엘 쓰리는 이 정도만 한 거죠. 그러니까 약간 더 두툼해요. 두툼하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 두툼하다고 보면 좋, 좋을 것 같고, 얘 같은 경우는 같은 미들 타워긴 한데요. 얘도 깔끔은 해요. 깔끔은 해. 근데 뭐랄까, 어, 감성이 없어. 그지 않아요? 나만 그렇게 느껴요? 제가 엘 천을 많이 추천을 안 해드리는 이유가 얘가 진짜 감성이 없어요. 그냥, 그냥 네모네모 하니까 네모네모 하다라는 느낌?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 제품으로 가서 이쪽에 꽉 채우면서 깔끔한, 아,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쁘다라고 느꼈던 케이스가 정말 오랜만이었어요. 어, 아니지, 얼마 전에 팔십, 팔공일 너무 이쁘다고 극찬했구나. 그거 빼고. 자, 그럼 케이스 이렇게 들어갔고요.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상태고, 안쪽 위에 올라가는 삼 구 라디에이터 수냉 쿨러 킷, 키트은 이걸로 갈 거고요. 어, 제가 이걸로 한 이유는 뭐냐면요, 이쪽 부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얘가 그, 그 뭐냐, 수냉 쿨러의 그 부품끼리 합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그걸 뭐라고 하지? 그 쪼이는 느낌인데? 쪼이는 느낌? 그러니까 일반 플라스틱으로 꽂는 게 아니고, 어, 이걸 뭐라고 했죠? 아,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써있는데? 일반, 그러니까 옛날 같은 사람들 그냥 일반 이렇게 이렇게 꽂힌단 말이야. 그건 알고 있는데, 노즐? 노즐 하여튼 이쪽 부분이 수냉 쿨러 하는 것처럼 돌려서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야. 그래가지고 이 제품이라면은 누수도 없고 깔끔하고 내구성도 좋겠구나 싶어가지고, 어 그리고 이쪽 선 이것도 있잖아요. 얘는 슬리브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이렇게 플라스틱처럼 되어 있는 건 많아요. 근데 슬리브 케이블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 부분들이라 이 제품으로 제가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에코스투마스터 헤일로 백이십 화이트로 총 일곱 개로 구성됩니다. 상단에 세 개, 하단에 세 개, 뒷단에 하나 해서 총 일곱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이트 케이블 딱 깔끔하게 따다닥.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이렇게 세 개로 해서 딱 깔끔하게 들어가면은 내부는 화이트로 그냥 기가 막히게 들어가고 앞쪽은 그 검정색으로 딱 들어가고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딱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총 가격은 삼백사십만 원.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기서 성능을 더 늘릴 수는 없어요. 음. 아, 한 가지 있어요. 한 가지 있구나. 그래픽카드 하나 더 꼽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성능을 높이는 거는. 왜냐면은 이미 라이젠 칠에서 최고의 씨피유를 들어갔고, 어, 최고의 메인보드 들어갔고, 메모리는 화이트를 맞추는 바람에 좀 하단, 좀 조금 딸리는 걸 들어갔지만 메모리는 상관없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진짜 최고의 제품으로 들어갔고, 응? 파워도 좋은 제품으로 들어갔고, 다 저 좋은 제품 들어가서 여기서 성능을 추가시키려면은 그래픽카드 하나 더 꼽는 것밖에 없어요. 그거 외에는 딱 이 정도. 사백만 원 견적을 잡았지만 이 정도만 돼도 충분합니다. 어, 지금 원하시는 거 다 뽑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음, 주신팍님 거 견적을 그 내봤고요. 어, 지-, 혹시 이걸 구입을 하실 때 그 견적 후 조립, 조립 컴퓨터 구입을 하실 때 지정해 놓으신 것이 없다면 양컴 추천하고요. 꼭 조군 추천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야지 제게 큰 후원이 됩니다. 잘, 잘 좀 부탁드리고요. 마무리할게요. 제 견적은 저에게는 정답입니다. 어, 거리에 백 명이 있으면 백 개의 생각과 백 개의 세상이 있다 했습니다. 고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제가 쓴다고 생각하고 견적을 짜드렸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양컴 콜라보 꼭 부탁드리고요. 꼭 조군 추천이라 말씀해 주셔야지 됩니다. 부탁 좀 할게요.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저는 일개 회사원이라서요. 어떻게든 먹고 살려면은 <laughs> 좋죠. 바이바이. 다음에 또 봐요. 사랑합니다. 뿅.